자, 디센트럴랜드의 경우에도 올해 초에 만들어진 저점부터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 상승이 진행 중으로 보이기 때문에 조만간에 상승장이 시작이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 시점은 그 상승장의 초입 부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이 B 조정이 끝났는지 아니면 조금 더 조정이 남았는지, 혹은 애초에 이게 저점이 아니라 이전 저점 이탈하고 내려가는 하락이 또 나와줄지 거기에 대해서는 지금 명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한다고 말씀드렸나요? 자, 어차피 B파동 조정이 여기서 끝났던지 아니면 B파동 조정이 조금 더 남았던지 그 두 개는 상관없이 어차피 이렇게 상승 C파동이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일자로 쭉 올라가는 상승 파동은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C파동 내부에서도 소파동 에이비씨의 모양으로 올라가 줄 거라고 보고 있고, 그 명확한 소파동 A 파동 반등이 나와주게 되면은 그 반등에 대한 이 조정, 이 B파동 저점 부근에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이랑 다 같이 현재 이 매수 타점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전 저점 이탈해서 하락이 나와준다라고 하더라도 급하게 조정을 주고 바로 반등, 급등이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급등에 대한 조정이 나와줬을 때 안전하게 진입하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자리를 잡을 수 있다라는 건데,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최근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일 일 목요일 오후 여덟 시에 숫자 일 번 제번호로 남겨주셨기 때문에 제가 그 다음날 오전 아홉 시 칠 분에 바로 답장 남겨드렸습니다. 메탈코인 추천드렸고요. 가격은 천삼백 원 이하, 그리고 매도가는 천육백구십 원, 비중은 오십 퍼센트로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렸고요. 매수 근거를 보시게 되면은 large 에이비씨 중 A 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되돌림 자리가 돌아오는 그 부근에서 매수를 들어가며, 또한 그 자리에서 반등 시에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인 피보나치 영 점 삼팔이에 매도하겠습니다. 매수 체결 시에 매도 또한 꼭 걸어주세요 라고 신호를 드렸는데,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이런 식으로 large 에이비씨 파동 중에 이 large A 파동, 이 large A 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되돌림 부분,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되돌림 부분이 여기죠. 근데 예전에도 이 구간에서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해당 구간 다시 도달됐을 때 또 한 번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염두를 해두고 신호를 드린 거고요. 자, 보시면 매도가는 천육백구십 원이라고 되어 있죠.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인 피보나치 영 점 삼팔이에 매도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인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삼팔이, 이 영 점 삼팔이 부근인 천삼백구십 원에서 제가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당연히 미리 걸어 두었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유월 이일 오전 아홉 시에 제가 이때 신호를 드린 거고요. 아홉 시 반까지 천삼백 원 미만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매수 체결이 다들 되셨을 거고, 아까 말씀드렸던 천육백구십 원, 천육백구십 원 부근 오늘부로 도달이 돼서 지금 매도까지 완료가 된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께서는 이 메탈코인 하나로만 지금 현재 계좌 대비 삼십 퍼센트 정도의 단타로 수익을 보셨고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메탈코인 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의 타점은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예상하고 있는 자리를 지금 다 같이 대기 중이니까 저희랑 같이 이런 식으로 수익 보실 분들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 저희가 뭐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절대 어렵지 않으니까 저희 소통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기사 하나 먼저 보겠습니다. 바로 오늘 오후에 나온 기사고요. 대표 메타버스 암호화폐 디센트럴랜드 vs 더 샌드박스 트렌드라는 제목의 기사고요. 자, 말 그대로 대표적인 메타버스 코인이라고 한다면은 디센트럴랜드와 샌드박스 두 가지가 있고요. 이건 전 세계적인 추세도 동일합니다. 자, 이 와중에 오늘 애플에서 브이알과 에이알을 혼합해서 만든 엠알 방식의 헤드셋을 지금 공개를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게임 산업에서는 더더욱 이 메타버스를 빼놓을 수가 없게 됐습니다. 더군다나 역사적으로도 이 오락과 게임이라는 것은 늘 우리 곁에 있었고요. 이제는 그것을 우리는 메타버스라고 부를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코인들인 건데, 사실 시가총액으로 보면은 샌드박스가 더 무겁기 때문에 똑같은 매수세가 들어오더라도 디센트럴랜드가 조금 더 수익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차트 보시게 되면은 어찌됐든 내년에 있을 사 년 주기로 오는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앞둔 지금 시점에 이제 조만간 매수하기 좋은 타점이 분명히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 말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은 앞으로 한동안은 상승장이 나와줄 거고, 이제 저희가 잡는 이 타점은요, 예전에 저희가 있었던 이런 몇 프로 뛰기 단타 타점, 이런 타점들과는 느낌이 다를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런 타점 같은 경우에는요, 사놓고 최소 일 년 정도는 홀딩을 해볼 만한 자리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제는 상승장의 초입 부분이기 때문에 해당 좋은 자리에서 오랫동안 가격이 머물고 올라갈 가능성보다는 그 매수 자리를 잠깐 동안 주고 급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지금은 정말 중요하기도 한데요. 사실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었던 저번 불장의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산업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이 시점에서 지금 다가오고 있는 다음 불장에서는 당연히 살아남는 알트코인들은 이전 고점을 충분히 넘어줄 거고요. 디센트럴랜드의 경우에는 이전 고점인 팔천 원 부근까지만 가주더라도 지금 가격의 최소 열 배, 그러니까 수익률로는 약 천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까지 사실 말해줘도 결국 나중에 다 올라갔을 때 그때 후회하시면서 아 그때 예전에 조금이라도 좀 더 신경 써볼 걸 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여기서도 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최소한 저번 불장 경험해보신 분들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자, 물론 이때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제 관점은 실시간 반영되는 시장 이슈나 차트 흐름에 따라서 당연히 바뀔 수 있는 부분이라는 점도 알아주셔야 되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내가 아무리 유튜브 찾아보고 해도 본인이 하루에 온전히 차트에 몰두할 수 있는 전업 투자가 아니라면요, 영상을 보고 매수 매도하는 거는 다 의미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제 영상뿐만이 아니라 모든 코인 정보를 다루는 유튜브에서 뭐 어떤 코인 얼마까지 올라가니까 지금 당장 매수하세요 이런 영상들 많을 거예요. 근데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그거 영상 찍고 편집자가 편집해서 올리고 하는 그 시간 동안 이미 그 유튜버가 말한 정보는 후행성 정보가 되는 셈이라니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에서 제가 유일하게 실시간 매수 추천드렸던 코인은 이 주 전에 올렸었던 파일코인 영상밖에 없을 거고요. 다른 영상들 전부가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진행이 될 거니까 그때부터라도 같이 대응하실 분들은 우리 소통방에 들어와라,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이게 본인이 하루 종일 차트 들여다보고 세계 시장 흐름 파악해가지고 매번 차트에 그걸 반영하고 그럴 실력이 있다라고 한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 대부분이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분들이 대부분이십니다. 그리고 늘 오시는 분들이 며칠 같이 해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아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그러시는데, 그거 여러분 당연한 거 아니에요. 병에 걸려가지고 아프면 의사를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건데 꼭 혼자서 민간요법 개발해가지고 자가치유를 하려고 하시니까 그 병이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결국 어떻게 돼요? 이때까지 손실은 받고 앞으로 수익은 봐야겠고, 그러다 보니까 매번 업비트 빨간불 들어온 종목들 뒤늦게 무리해서 따라가면서 더욱더 계좌 악화시키는 거예요. 이게 아프면 당연히 의사를 찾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디센트럴랜드 이외에도 지금 보시면은 사실상 단타치라고 판 깔아주고 있는 시장 상황이에요. 이거 일주일에 못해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단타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지금 정말 널려 있습니다. 그런 코인들로 조금 조금씩 매일 단타 수익 조금씩 보다가 이렇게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자리가 나와주면은 한 번씩 크게 수익도 보시면 되는 거고요. 여러분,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곧 다가오는 지금 이런 불장은요, 정보의 비대칭성으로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하면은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 시장이라는 건 누군가는 돈을 잃어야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을 보는 사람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를 수도 있는 정보로 투자를 하셔야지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만약 그렇게 해가지고 조금이라도 그게 도움이 됐다 그러면 저희가 그때 가서 돈 달라고 안 합니다.
그냥 다시 저희 유튜브 채널 한번 들러주셔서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합니다. 자, 그러니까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를 하셨으면 합니다.